어.
고양이 야옹. 야옹 자세.
너무 힘들어.
벌써 힘들면 안 되지.
어서라. 엄마, 그래서 내려갈 때 재밌어.
이쪽으로 가자, 이쪽.
이 그림보다 더 재밌는 그림 많을 거야.
와우.
먼저 가자.
응, 따라가자.
길 없음. 알려줘, 길 없음.
아, 여기 살고 있는 사람도 있구나.
이리 와요. 야, 이거 뭐 어떻게 그림 하나 이 정도 그릴 수 있어?
나 이거 약간 대충 그린 느낌이 엄청 예뻐. 엄마 저거 봐.
아니, 겨우 이걸 가지고 힘들다고 하다니. 어? 이태현, 우리 집 등산화. 빨리 힘내. 가방 아빠 들어줄까?
엄마 이게 색감이 아주 그라데이션이
아, 진짜 그라데이션 이쁘네.
공영. 엄마 계속 가방이 내려가.
엄마 줘.
아빠 줘, 아빠. 준다.
이렇게 매야지. 이렇게 해서 매야지.
근데 이거 너무 예뻐.
어머, 이쁘게 잘해놨다. 벽화마을.
야, 왜 그래? 아, 힘들어. 뭐? 아직?
여기가 여기 시작인가 본데?
엄마 손에 잡고 있어서 문제였어. 어쩐지 무겁더라. 빨리 와, 사라. 잡아봐, 위치가 나와.
태연이 머리 다시 묶어줘야겠다.
우와. 양아치 온다. 와우. 엄마,
태연아, 태연아, 너희가 가고 싶은 방향 아무 데로나 가. 상관없으니까. 따라갈게, 엄마랑 아빠. 여기 올라가 보자.
아, 힘들어. 자기만의 걸려.
아, 농사. 뭐야? 근데 저거 어떻게 끼운 거지?
어, 리어커 끼웠어.
제일 잘했. 저기는 활동하라는 건가? 동피랑 여기.
그 유명. 어.
올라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엄마, 우리 엄청 높이 올라왔어.
건너편 그거 바닷가에서 건너가지고
세라야, 저 바닷가 쪽 봐. 시원하잖아.
여기 서 있으면 예쁘겠다. 겨울에 왔었어. 어, 태연아, 여기 드라마 촬영지였다, 지금.
핸드폰 잘 가지고 있어야 돼. 태연아, 떨어뜨리면 안 돼?
응. 아빠 이것 좀 받아줘.
알았어. 아빠 손이 없어. 아빠 잡아줄게. 자, 닫아. 잘했어.
드라마 촬영지였대. 드라마 촬영지.
나는 잠바를 사면서 이런 걸 한 개 살라 했어.
경치 좀 찍어봐. 나도 꽃무늬 하나 딱 사고 싶대.
응. 그래서 오늘 이거 땄습니다.
왜 화장실이랑 써있는 것도 똥으로 해놨어.
방, 갈매기 소리 들었어, 방금?
이거 아니야?
응.
잘 안 보여.
띠띠 소리지.
응. 올라가 보자.
야, 그 청소하고 하면 안 내 편아.
빠담빠담? 빠담빠담 정우성 나왔던 건데?
청소하고 하면 안 돼. 우와. 오.
이리 이리 내려갔어. 전망대 가는.
전망대가 뭐야? 정원님한.
근데 여기 전망대.
이거 좀 봐.
어, 어리 혼자야?
와.
올라가요?
아, 태어나 나왔어.
가자.
아, 여기 서봐. 여기 딱 서봐, 여기. 여기 딱 서봐.
엄마 이거 봐.
여기 좀 더 앞으로.
몰라프.
엄마가 올라갈게.
응.
춥다.
올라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한 줄로 가면 돼요? 그렇죠. 태연아, 저기 봐봐. 우리 동네에 이런 거 있어 없어? 어? 바다가 막 이런 데 있어 없어? 야, 동피랑 여기가 포인트네. 사진 찍으려고.
따라올게요.
이쁘게 찍어.
엄마 하나 좀 볼래.
여기서 무슨 만화를 봐.
아.
야, 멋있다. 여기서 만화보고 있으니까 사라.
현아야.
네.